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홍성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홍성군 행정지원과 양란희 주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홍성군 장곡면 결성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성공적인 주민자치회 전환을 위해 지난 8일 첫 컨설팅을 진행했는데요. 오늘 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컨설팅을 진행하게 된 배경부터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곡면과 결성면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2월 2020년 충청남도 주민참여 혁신모델 공모사업 주민자치회 시범사업 분야에 선정됐는데요. 실질적인 주민의 대표기구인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일련의 과정에 향후 3년간 총 9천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컨설팅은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도청에서 직접 선정하여 매칭해준 지역재단 지역경제순환센터라는 주민자치 전문기관과 전반적인 추진 일정과 향후 계획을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컨설팅이 진행되는 건가요?
우선 컨설팅의 내용을 알기 위해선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의 차이가 무엇인지, 왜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것인지를 설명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컨설팅은 주민자치회 구성과 안정적인 초기 정착을 위해 사업 전반에 걸쳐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주민자치위원회는 주로 각 읍면의 주민자치센터를 전담하며 요가, 줌바댄스 등 다양한 문화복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지역에 기여할 수 있는 소규모 사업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들의 수요가 다양해지고 행정의 내용과 절차 역시 다층적으로 변해가면서 민관 협력의 매개체가 되어줄 단일화된 존재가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주민자치위원회를 주민자치회로 전환하여 실질적인 주민의 대표기구로 육성시키고 그에 걸맞은 기능과 권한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민자치회는 주민공론의 장인 주민총회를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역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자치계획을 수립하고 실행시켜 나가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주민자치회에 대해 이해가 되셨다면 이번 컨설팅은 주민자치 전문기관이 주민자치회로 전환하는 일련의 과정에 대해 조력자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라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주민자치회 구성이나 운영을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코로나19로 추진 일정이 변동될 가능성도 있지만 우선 계획대로 5, 6월 중 각 면에서 충분한 주민 홍보를 거치면 7, 8월에 주민자치회 위원 모집 및 사전교육이 이루어지고 9월쯤 주민자치회가 정식 출범하여 12월 중 주민공론의 장인 주민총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네, 주민자치 활성화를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주민자치가 활성화된다는 것은 풀뿌리 민주주의가 활성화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역의 주민들이 스스로 주인이 되어 더 행복하고 잘 사는 마을을 만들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자치분권이 실현되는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민자치회는 지역의 문제를 스스로 결정하고 해결하며 자치분권을 이행하는 기본 토대가 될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시죠.
올해는 코로나19 비상상황으로 주민 모임과 회의가 제한되어 그동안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컨설팅에서 이장협의회, 마을연구소 등 지역 유관단체의 협조를 얻어 오는 6월부터 주민 홍보 및 마을 설명회부터 소규모로 추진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 비상상황이 종식되었으면 좋겠고 많은 주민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성공적인 주민자치회 전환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홍성군 행정지원과 양란희 주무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